오늘은 글로벌 최대 거래소 중에 하나인 코인베이스 커스터디에 한국 최초로 선정된 가상화폐인 디비전 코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영상 시청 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디비전은 블록체인 기반의 가상현실 컨텐츠 플랫폼입니다. 글로벌 최대 암호화폐 거래소인 코인베이스의 custody 서비스의 거래 기능 프로젝트로 선정되었습니다. 코인베이스 커스터디는 미국 공인회계사협회 보안 인증인 에스오씨의 일, 이 타입 모두를 취득한 최초의 암호화폐 거래소로 이는 회계적으로도 보안 인증이 확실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얼마 전에는 세계 최대 규모의 기관 고객이 코인베이스를 통해 십억 달러 이상의 단일 거래들을 실행했다고 밝힐 정도로 상당히 규모 있는 거래가 진행되고 있다고 합니다. 코인베이스는 custody에서 수탁 관리에 선정된다는 것은 미국이 깐깐한 기술 표준과 법령을 준수하는 프로젝트라는 표시이자 신뢰할 수 있는 프로젝트라는 것을 검증받은 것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 코인의 전망을 살펴보자면 디비전은 가상현실 생태계에서 다양한 문제점을 해결해주고 보안적인 면을 지켜주면서 개발자, 사용자 측면에서 더욱 원활한 서비스가 이뤄지도록 돕는 역할을 지향하고 있습니다. 또한 글로벌 최대 암호화폐 거래소인 코인베이스의 custody 프로젝트로 디비전을 선정한 이유는 단순히 가상현실 프로젝트 때문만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아무래도 신뢰도와 서비스 품질이 높아지면 더 많은 사용자가 이용하게 되고 이는 생태계 내에 디비전 코인 활성화를 의미하게 됩니다. 이른바 선순환이라고 할 수 있으며 더 나아가 가상현실 산업의 성장 구도를 본다면 디비전 코인의 전망은 매우 밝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이렇게 간단하게 디비전 코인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디비전은 가상현실에서 문제가 되고 있는 보안 등 다양한 문제를 해결해주고 개발자, 사용자에게 보다 높은 신뢰도와 편의성을 제공하는 데 사용되니 유의 깊게 살펴봐야 한다고 말씀드립니다. 이 코인은 빗썸 기준 이천이십일 년 삼월 이십구일 칠백팔십 원에 상장하였습니다. 상장 후 긴 매집 기간을 거치다가 작년 비트코인이 역대 최고가를 찍을 당시 이 코인도 크게 상승하여 최고가 삼천팔백오 원을 찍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후에는 하락세를 막지 못하고 미친듯이 하락하여 현재는 백사 점 오 원 가격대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최고가 대비 낮은 가격에 위치하고 있고 가상현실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한 번쯤 이 코인을 모아가는 것도 좋다고 생각하여 추천드리는데요. 디비전 코인처럼 성장 가능성이 높은 코인의 정보를 수집, 정리하여 포트폴리오로 만들어서 저희 회원님들에게 정보를 제공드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분석된 코인 포트폴리오를 받아보시고 싶으시다면 아래 하단 링크 클릭 후 성함과 연락처를 남겨주시면 담당 연구원이 순차적으로 연락을 해드려 정보방에 입장시켜드리겠습니다. 많은 관심과 연락 부탁드릴게요. 이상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